무당이란 무엇인가 이렇게 말씀하니까 신받은 사람, 무당, 신을 모시는 사람.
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해요. 무당하면은 뭐 할 거 다 하면서 뭐 귀신 모시고 있지 않냐 이렇게 막 많이 말하고 그러거든요. 근데 요즘에는 티비 이런 걸 많이 봐서 그런지 나한테도 맨날 뭐 작두 타냐 뭐 하냐 뭐 이런 것만 막 물어보거든요.
근데 작두 얘기를 되게 많이 해. 제가 무당되기 전에 방송에 나오는 걸 이래 봤었는데, 방송 찍을 때 보면 하, 막 힘들게 신을 받아서 뭐 작두에 올라가기까지의 막 그런 게 막 나오거든요.
네. 음.
어. 그 티비를 보는 사람들은 전부 다 그때가 처음인 줄 알아요.
음.
처음인 줄 아는데 받자마자 작두를 타진 않아요. 그때 신내림을 하면서 작두를 안 타요.
음.
조금 된 사람들이 타거든요. 근데 보통 티비에서 나오는 거 바로 신을 받아갖고 막 작두를 타고 거기까지 가기까지가 막 이래갖고 나왔던 방송들 처음에.
음.
근데 나부터도 진짜인 줄 알았어요. 어머, 저 사람 지금 신 받고 작두 타면서 저렇게 갖고 시작을 하는구나, 대단하다 막 이랬어.
음. 음.
나중에 보니까 굉장히 오래됐더라고.
아, 그 무당이?
<laughs> 네, 무당되고 난 뒤에 알았어. <laughs> 그 뒤에 얼마 안 있다 제가 무당됐거든요.
그게 참 안타까운 게 우리 무당 쪽에서 봤을 때 되게 좀 포장이 많이 되었어요.
음.
잘못된 상식 그런 걸로. 일반인들은 그렇게 막 해야지 와 이래 보이고 또 보여주는 게 또 커야 되다 보니까 자극적이고 눈에 뭔가가 특별해야지 보니까 어떻게 보면 또 시청률 나와야 되는 거 뭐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을 것 같고 그렇게 좀 많이 안타깝더라고요.
음. 당연하죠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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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